반갑습니다. 니보다 조금 더 알 뿐입니다. 적분의 응용 네 번째, 부피 계산 세 번째, washer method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asher method는 저번 영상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던 이제 disc method와 그 유사한 방법으로 disc method에서 이제 이렇게 구멍이 있는 그 회전체의 부피를 이제 구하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따라서 이제 결국은 이제 어떤 회전체를 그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결국 이제 구멍에 대한 그 값만 그 빼주게 되면 다음과 같이 이러한 그 면적을 우리가 계산을 해서, 면적이라고 하기보다는 이제 반지름을 이제 산출을 해서 이제 적분을 하는 방법은 이제 disc method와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그 중공축과 같이 그 어떤 이제 외경과 내경이 있고, 이제 실제로 우리가 계산은 반지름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그 외경에 대한 반지름 그 large RX에서 이제 small rx를 빼게 되면 실제로 우리가 실제 그 계산하고자 하는 이제 반지름 값이 이제 계산이 되게 되고, 물론 엄밀하게는 이제 식의 뭐 아래쪽으로 뭐 표시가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이제 부피라든지 면적을 계산을 할 때는 이제 절대값 기호가 이제 붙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회전을 시켰을 때 어떤 이제 cross section의 형상이 다음에 보시는 우리가 이제 와셔의 형상으로 그 나오는 이제 방법이 이제 와셔의 형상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제 washer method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제 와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뭐 우리가 이제 기계공학의 어떤 이론적인 부분에서는 잘 다루지는 않지만 어쨌든 여러분들이 뭐 볼트를 한 번이라도 그 쪼아본 경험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이제 볼트를 이제 그 쪼음에 의해서 어떤 기계 부품의 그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집어넣는 그 부품이 이제 와셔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는 어떤 그 뭐 스프링 와셔 같은 경우는 그 풀림 방지용으로도 많이 사용을 하기는 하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수학 그 영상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내용은 우리가 이제 기계 설계나 이제 기계공학에 관련된 학문을 다룰 때 이제 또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어쨌든 이제 뭐 와셔를 그 공대 전공자라고 하면, 기계공학 전공자라고 하면 이제 모르시는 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혹시나 이제 전공자가 아니신 분들은 이제 이렇게 두께가 얇고 이제 이렇게 가운데 구멍이 뚫린 이러한 원판을 이제 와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가 washer method에서는 항상 이제 outer radius와 inner radius 두 개를 이제 찾아야 되고, 이제 그 두 개의 차이가 결국은 이제 실제 계산을 하기 위한 반지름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AX는 파이 곱하기 large RX 제곱 마이너스 small rx 제곱이 되게 되고, 결국 우리가 이러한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large RX와 small rx를 이제 찾는 것이 이러한 그 washer method의 이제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 볼륨 V는 이제 X축을 그 회전축으로 한 회전에 있어서는 이제 다음과 같은 공식이 되게 될 것이고, 동일하게 뭐 우리가 disk method에서 살펴보았듯이 반드시 회전축이라는 것이 뭐 X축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떤 다른 그 축들이 뭐 수평축이 될 수도 있고 수직축이 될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조금 더 응용된 경우는 뭐 y equal x라고 하는 이러한 직선을 회전축으로 해서 뭐 회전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일단 그러한 식으로 가면 문제가 상당히 이제 또 고난이도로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고등학교 과정과 달리 우리가 공대에 진학을 하면 수학은 더 이상 여러분들의 어떤 괴롭히기 위해서 존재하는 학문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어떤 어려운 문제를 이제 풀어주는 도구로 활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러한 어려운 여러분들의 머리에 쥐가 나는 이제 문제는 이제 가능한 손으로 풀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 equal x제곱 플러스 1과 이제 y equal 마이너스 x 플러스 3으로 이제 둘러싸인 이제 면적이 x축을 회전축으로 해서 회전을 했을 때 그 볼륨을 계산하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실제 뭐 지금 풀이상에는 그림이 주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그림을 보고 바로 판단을 하면 되겠지만, 만일에 그림이 주어지지 않았다라고 하면 일단 이 그래프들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개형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대충의 이제 개형을 그린 다음에 이 두 개의 그 커브가 이제 그 만나는 점이 교차점이 있을 것이고, 이제 이러한 그 영역이 이루는 부분이 이제 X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했을 때 이제 아랫부분 아래의 형상과 같이 이러한 입체 도형이 되는 그 입체 도형의 부피를 구하라는 문제가 되겠고, 일단 뭐 풀이상에서는 RX 그 외경 반지름을 이제 마이너스 4, x 플러스 3이라고 했고, 그리고 이제 inner radius 같은 경우는 이제 x제곱 플러스 1로 했지만, 실제로 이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개형을 그려봐야 어떠한 부분이 outer radius고 inner radius인지를 이제 판단을 하게 될 것이고, 또한 우리가 이제 교차점이 있어야 이러한 닫힌 영역의 어떤 넓이가 주어지기 때문에, 따라서 이제 두 개의 방정식을 같다라고, 두 개의 식을 이제 같다라고 두고 이제 우변을 0으로 하는 이제 다음과 같은 2차 방정식을 풀어서 이제 교차점에 대한 이제 x 값을 구하면 이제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1에서 이제 교차를 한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고, 이제 이 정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이제 적분 구간을 이제 산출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실제로 이제 마이너스 2일 때는 그 마이너스 2,5에서 이제 교차가 되고, 이제 1에서는 1,2에서 이제 교차가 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이제 적분 구간은 이제 x는 1부터, 즉 이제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를 이제 적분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공식에 의해서 일단 large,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부분을 절대값을 씌우면 어떤 것이 뭐 굳이 large 그 outer나 inner가 되든 어차피 양의 값으로 나오게 하기 때문에 이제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게 되는데, 일단은 그 그래프를 우리가 이제 개형을 그릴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바로 large rx와 small rx를 구했지만, 만일에 식이 조금 더 복잡해지면 어떤 그래프의 형상을 제대로 그릴 수 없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절대값 기호를 붙여서 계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마이너스 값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제 절대값 기호가 붙었기 때문에 이제 뒤에서 그 앞에 것을 뺀 것으로 계산을 하면 될 것이고, 어쨌든 이제 절대값 기호를 붙으면 이제 항상 볼륨은 이제 양의 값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겠고, 일단 이제 large rx는 이제 이 값을 대입을 하고 이제 small rx는 이제 x제곱 플러스 1을 대입을 해서 일단 이 두 개를 뺀 값을 이제 식을 정리를 하면 이제 아래와 같을 것이고, 이제 적분 구간은 이제 마이너스 2부터 1까지를 이제 정적분을 계산을 하면 되기 때문에 일단 뭐 이 식을 여러분들이 뭐 이제 적분을 계산을 하는 것은 크게 어려운 일은 아닐 것이고, 어차피 우리가 적분에 대한 기본 계산 방법은 모두 적분법에서 다루었기 때문에 이제 혹시나 뭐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적분법을 다시 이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계산을 해보면 이제 이러한 형상의 이제 입체 도형의 부피는 이제 5분의 117파이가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